이것은 혁명적인 발명품일까요? 아니면 이쁜 쓰레기일까요? 그때 시봉입니다. 찡긋? 자, 계속 이 전자제품 리뷰 같은 걸 하고 보니까 테크 유튜버가 된 것 같은데 사실 아직 채널 방향을 못 잡아서 이것저것 다 제가 100만 유튜버가 될 때까지 계속 썼던 게 바로 이 15인치 맥북입니다. 사실 윈도우가 우리가 초딩 때부터 유딩 때부터 계속 써왔던 거잖아요. 그래서 보통 20살 이상의 분들한테 윈도우가 가장 편할 텐데, 특히 한국에서는 말이죠. 왜 꼭 이쁜 쓰레기를 쓰는지, 특히 유튜버라면은 이 맥북을 쓰기를 추천합니다. 작업 환경이 속도가 제가 볼 때 한 4-5배는 올라가요. 그 빠름이. 그래서 오늘은 왜 우리가 2배 이상 성능 대비 돈을 2배 이상 더 내고 이 맥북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맥북을 딱 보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 나나요? 간지, 쌉 간지가 제일 중요합니다. 어떤 분이 만드셨던 그 비디오에 보니까 댓글에 그렇게 써져 있더라고요. 이 맥북은 스타벅스 출입증이다 라고. 그 간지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스타벅스에 딱 들어가서 이 실버, 그죠? 이거 다크 그레이긴 한데 이걸 딱 펼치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옆에 한 잔 딱 두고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면서 이 소리를 낼 때 그 간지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그거는 LG그램이라든지 다른 윈도우는 절대 따라올 수 없는 그런 간지예요. 또 브이로그도 보면 그 왜 서정적이면서 그 하우스 템포 들어간 음악이 들어간 그런 여성분들이 빈티지한 색감으로 이렇게 만든 브이로그 있잖아요. 꼭 그거는 윈도우 프리미어가 아니라 이 맥북을 사용해서 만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내가 좀 디지털 노마드적인 스타벅스 가서도 고시원 준비하는 공부가 아닌 뭔가 감성적인 artistic한 느낌을 내고 싶다 그러면 이 맥북은 필수라고 볼 수가 있죠. 자, 근데 두 번째, 사실은 맥북을 쓰면 굉장히 불편합니다. 초반에 저는 왼손을 묶어둔 채로 이렇게 서류 작업을 하는 줄 알았어요. 왜냐하면 윈도우랑 이 맥북에 있는 OS는 아예 구조 자체가 다릅니다. 일단 닫는 버튼도 윈도우는 오른쪽 위에 있잖아요. 맥북 같은 경우 왼쪽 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사고 한 3개월 정도는 저도 원래 윈도우로 사용했고 그 어도비 프리미어를 사용하면서 동영상 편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통스러웠어요. 솔직히 이야기하면. 그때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물어봤습니다. 저희 상사님한테, 저희 보스셨죠? 그분한테 이 쓰레기를 왜 쓰는 거? 이 쓰레기를 왜 쓰는 거예요? 라고 물어보니까 이게 한번 적응이 되고 나면 훨씬 더 편하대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한 2년 가까이 쓰고 있는데 이제는 사실 윈도우를 쓰면 뭔가 사용자에 최적화되어 있지가 않은 것 같아요, 윈도우는. 반대로 맥북은 이 특히 trackpad 있죠? 이 trackpad. 처음에 윈도우만 쓰다 보니까 적응이 안 돼갖고 무조건 마우스를 이렇게 써야 되는데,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게임할 때를 제외하고는 특히 문서 작업하거나 Final Cut Pro를 사용해서 동영상 편집할 때는 전 절대 마우스를 쓰질 않아요. 이 손가락으로 이게 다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손으로 굉장히 다 잘하거든요.
근데 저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최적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오류나는 것도 좋고, 맥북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는 쓰다 보면 그 빠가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. 메모리 크래쉬 된다거나 아니면 프로그램 Alt Tab 했는데 갑자기 탁 꺼져갖고 못 쓰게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, 맥북은 진짜 프로그램이 중간에 쓰다가 셧다운 되는 경우가 진짜 잘 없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랑 매치가 처음부터 다 그걸 설계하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잘 됐다는 점. 근데 제가 옛날 윈도우를 쓰고 이걸 안 썼던 건 딱 한 게 이유였어요. 왜냐면 한국에서 은행 업무라든지 아니면 공기관 업무 같은 걸 볼 때 그게 맥북은 아예 지원 안 하더라고요. 맥킨토시 같은 경우에 지원 아예 안 해서 요새는 근데 좀 더 뚫린 것 같아요. 간단한 거 같은 경우는 뭐 PC방 가서 해결하면 되고, 그래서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이게 짱구를 굴리면 사실 맥북 자체도 윈도우로 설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정 필요한 게 있으면 여기다 설치해도 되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다는 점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가격. 사실은 이게 가성비가 10망임에도 불구하고 가성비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같은 사양의 윈도우를 쓴다면 가격이 한 2분의 1 내지 3분의 1까지는 떨어질 거예요. 특히나 조립 뭐 노트북을 쓰게 되거나 그렇게 된다면. 근데 이 맥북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지랄 맞긴 해요, 솔직히 말해서. 근데 엄밀히 따져보면 가격이 윈도우랑 똑같습니다. 왜냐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같은 사양으로 윈도우에서 100만원이면 맥북을 200만원 정도 하거든요. 근데 윈도우는 쓰면 쓸수록 컴퓨터가 부속품처럼 많이 딸가버려요. 그 다음에 AS가 잘 안됩니다. 물론 3개월이나 뭐 그 6개월이나 그 원래 부품에 대한 하자에 대한 AS는 되겠지만, 맥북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맥북 그 보상 프로그램이 있어요. 컴퓨터를 쓰다가 한 내가 알기로 3년인가까지, 최장 3년인가 5년인가까지 커버가 되거든요. 컴퓨터를 거의 새 걸로 교환을 해줍니다. 저도 아마니 컴퓨터가 스피커가 마탱이가 가갖고 애플 센터에 가갖고 교환을 받아왔는데, 맥북 같은 경우에 처음부터 이 판때기가 그 메인보드 CPU 뭐 메모리 이렇게 다 해서 그게 다 붙어 있대요. 스피커까지. 그래서 만약에 한 부분이 고장 나더라도 통째로 바꿔서 이거를 해서 줘야 된답니다. 그러니까 모니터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안에 있는 판때기를 그대로 다 갈아서 새 걸로 갈아서 주는 거예요. 가에 있는 그 알루미늄만 빼고요. 어차피 3년에 4년 한 번 쓰다 보면 무조건 한 번은 고장이 나게 돼 있거든요. 그걸 어쨌든 간에 다 expense로 처리를 해주니까 막상 써보면 가격이 똑같다는 점. 3, 4년에 한 번은 꼭 웬만하면 고장이 나기 때문에, 그러면 결국에 컴퓨터 두 대를 이미 갖고 있는 거랑 똑같다는 점. 가격 면에서도 나쁘지 않습니다. 맥북을 쓰는 건 딱 세 개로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. 첫 번째, 스타벅스에 가서 내가 빈티지적 브이로그 감성으로 동영상 편집을 하고 싶다, 혹은 작업을 하고 싶다. 그 다음에 나는 내 안에 아티스트가 있다를 사람들한테 간지나게 알려주고 싶다 할 때 그 간지가 있다는 점. 두 번째, 그 다음 편리성. 앞에 3개월간은 여러분들 진짜로 무슨 고자가 된 것만 이게 어떻게 쓸지를 모르겠어요. 저도 이거 적응하는데 시간이 한 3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특히나 마우스보다 trackpad 적응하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. 근데 한 번 딱 적응이 되기 시작하면 진짜 이 이쁜 쓰레기가 아니라 정말 진짜 그때는 사용성도 이쁜 그런 디자인도 수려하지만 사용성조차 이쁜 그런 진짜 artistic하고 이쁜 그런 노트북이 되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어차피 3, 4년에 한번 이게 빠그라질 거면 새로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 애플 케어 프로그램에 등록이 되어 있다면 그럼 결국에 컴퓨터 두 대를 이미 갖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가격도 절대 손해보는 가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. 만약에 유튜브를 시작하시거나 뭐 브이로그 찍거나 그러실 분들이 있다면 일단 저는 무조건 맥북을 추천드립니다. 사실은 저도 처음에 윈도우 어도비 프리미어로 시작했기 때문에 마이크로 서피스라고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똑같이 이거 맥북처럼 윈도우로 나왔는데 이렇게 깔끔하고 이쁘게 디자인된 그 마이크로 서피스라는 그 노트북이 있었어요. 그걸 살까 이걸 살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, 왜냐면 이거는 처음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. 근데 진짜 지금은 후회가 없어요. 여러분 무조건 2021년도 22년도 내일 죽을 거 아니잖아요, 그죠? 그런 사람은 내가 볼 때 꼭 사람들은 맥북을 써야 됩니다. 특히나 이런 미디어 쪽이나 동영상 쪽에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꼭 저는 맥북을 쓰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면 개소리가 좀 길어졌는데 유튜브 찍을 때 어떤 노트북을 사야 되나 고민되실 때 보라고 이걸 찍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시고 그럼 굿밤 되세요. 찡긋.